그럼 선사 문명 시대에 화폐가 탄생하나요? 어느 정도는 탄생하는데 탄생한다고 하기는 힘들어요. 이게 문명과 사회가 좀 이게 화폐가 탄생을 하는 데는 사회적인 그 사회가 좀 복잡해져야 돼. 그러니까 옛날처럼 원시시대 때 그냥 그 사회 구성원 같이 다 같이 나눠 먹고 다 같이 그냥 그때 나눠 먹고 그랬어. 그러니까 화폐라는 개념이 있거든. 근데 화폐라는 개념이 어떻게 냐? 거래라는 개념이라는 게 생겨야 돼. 내가 어부야. 어부는 뭐야? 항상 물고기만 잡아. 물고기라는 생산품이 있어. 근데 나는 어떻게 돼요? 매일마다 물고기만 뜯어먹고 살 수 없잖아. 쌀, 지금 쌀이 필요해. 쌀을 먹어야 할 거 아니야. 그럼 물, 어부가 물고기를 잡아가지고 쌀하고 바꿔야 돼. 예전에 초기에는 어떻게 하냐? 물물 교환이야. 물고기 이만큼 하고 쌀 이만큼 하고 이거 어떻게 해? 농부하고 어부하고 만나서 어떻게 돼요? 이거 만나가지고 어떻게 바꿔 먹어. 그러면 어떻게 농부도 매일마다 쌀만 먹을 수는 없잖아. 괴기도 먹어야 할 거 아니야, 물고기도. 그럼 어부한테 물고기를 사. 뭘로? 쌀을 팔아서. 쌀과 물고기를 교환을 해. 자, 이해가 되시죠? 자, 화폐라는 개념이 어떻게 냐? 약간 직업의 분산화가 돼요. 그리고 매일마다 사냥만 하는 사람, 들짐승 사냥하는 사람들. 그럼 이 사람들은 어떻게 고, 고기하고 어떻게 이게 가죽을 저거 예전에는 옷이 가, 이런 저기 동물 가죽이야 대부분이. 옷, 옷은 동물 가죽으로 이렇게 걸치고 다녔어. 옷을 입어야 할 거 아니야. 내가 농부인데 옷을 입어야 할 거 아니야. 그럼 가죽을 사야 돼. 그럼 누구한테 사야 돼요? 사냥꾼한테 사야 돼. 그죠? 그럼 사냥꾼한테 가죽을, 을 옷이라는 걸 입으려면 가죽을 사야 돼. 그럼 가죽을 사면서 어떻게 해요? 쌀을 교환해요. 이렇게죠? 이게 이제 처음에는 물물 교환으로 발달하다가 사회가 복잡하면서 화폐라는 개념이 탄생을 해요. 이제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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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집에서 생산이 안 되는 물건이 외부로부터 가져와야 돼. 바꿔야 돼. 그러면 내가 생산하는, 내가 농부야. 내가 쌀을 생산해. 그럼 쌀을 갖다가 내가 필요한 옷이 필요해. 그럼 가죽을 어떻게 가죽을 사냥꾼으로부터 사와야 돼. 그러면 쌀 갖고 가죽을 바꿔 바꿔. 내가 괴기가 먹고 싶어. 그러면 사냥꾼하고 어떻게 막 바꿔. 그러면 유목하는 사람도 있어. 유목하는 사람은 어떻게 고기가 있어. 내가 농부야. 나도 괴기를 먹고 싶어. 양고기를 먹고 싶어. 염소고기를. 그럼 어때? 유목하는 사람하고 농부가 고기와 쌀을 바꿔요.
그죠? 예, 초기에는 이런 식으로 물물 교환해. 자, 사회가 좀 복잡해졌죠. 자, 분업화 같아요. 사회가 복잡하면서 분업화가 돼요. 자, 원시시대 때는 다 같이 그런 게 없었어. 그냥 다 같이 사냥하고 채집해서 먹, 먹었어. 빨개 벗고 다니면서 어떻게 돼요? 그 동물 사냥하면 가죽 같은 거 걸치고 다니고 그래서 원시시대 때. 근데 선사시대 때는 어떻게 되냐? 분업화가 좀 되기 시작해. 선사시대 때 농업, 농업혁명이 일어나. 아주 원시적인 문명이지만 농업혁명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농부라는 직업군이 생겨요. 자, 예전에 우리가 산딸기나 이런 저기 이런 저기 뭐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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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식물성 식량 있죠. 식물성 식량은 채집을 하고 동물성 식량은 어떻게 돼요? 사냥을 했어. 서, 이게 원시 시대야. 근데 선사시대 때는 어떻게 되냐? 이게 이제 어떤 식으로 바뀌냐? 채집에서 농사로 바뀌어요. 사냥에서 어떻게 해요? 목축업으로 바뀌어요. 방목이라고 하죠. 보통 방목사업이라서. 자, 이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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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집은 어떻게 해요? 농사로 바뀌어요. 그리고 어떻게 돼요? 괴기를 먹어. 사냥을 해서 괴기를 먹을 거 아니야. 뭐 고기를 먹으려면 어떻게 돼요? 목축을 해요. 자, 사냥에서 목축으로 이제 발달해. 이게 선사시대 때 이제 이게 서서히 발달하게 돼요. 그렇다고 사냥하고 채집 안 하는 게 아니야. 이런 식으로 서서히 발달이 돼. 그러면 괴기도 먹어야겠고 쌀도 먹어야 돼. 식물성 곡물도 먹어야 돼. 곡물이 할게. 곡물도 먹어야 하고 저기 뭐냐 저기 괴기도 먹어야 돼. 그리고 또 옷도 입어야 돼. 자, 옛날에는 옷을 지금 뭐 목화로도 짜고 뭐 하는데 예전에는 자, 옷이 뭐냐? 옷을 저기 뭐냐 그 사냥을 하면 원시시대 때는 옷이 원시시대 때 옷이 뭐냐? 사냥을 하면 그 사냥감에 가죽을 벗겨서 말려. 그러니까 그걸 걸치고 다녀. 그게 옷이야. 특히 겨울 같은 경우는 옷이 있어야 돼. 겨울에 옷 없으면 얼어 뒤져. 그럼 어때요? 사냥한 그 가죽을 갖다가 말려가지고 어떻게 해요? 옷으로 썼어요. 원시시대부터. 그럼 어떻게 되냐? 보통 옷은 나중에 뭐 마나 이거는 나중에 생긴 거야. 예전에는 옷을 어떻게 되냐? 보통 그 저기 그 저기 동물 가죽이야. 동물 가죽이 제일 따뜻하고 좋아. 근데 동물 가죽이 좀 비싸니고 하니까 나중에는 어떻게 되냐? 그, 그 갈대 지푸라기 있죠. 이제 그걸 갖다가 엮어가지고 둘둘 바르고 다녀요. 이, 이 보면 갈대 지푸라기 같은 거 있죠. 예전에 그걸 둘둘 바르고 다녀. 그, 그게 좀 이불같이 삼아. 예전에는.
예전에는 이제 이불이 있어. 이불을 뭘로 만드냐? 그 갈대 지푸라기 같은 거 있어. 그걸 엮어가지고 그걸 덮고 그랬어요. 그게 이불이야. 그리고 보통 옷은 뭐냐? 그 저기 그 사냥한 동물의 가죽이야. 근데 나중에 사냥 그 동물 가죽도 그것도 없으면 어떻게 되냐? 그 지푸라기 같은 거 엮은 거 같은 게 그냥 둘둘 말아가지고 쉽게 말하면 가마떼기 있잖아. 가마푸대. 그 가마푸대 비슷하게 만들어가지고 엮어가지고 몸에다 이렇게 두, 이, 이, 이게, 이게 걸치고 다녔어. 예전 그게 옷이었어. 그럼 어떻게 되냐? 이게 기본이 생존하는데 의식 주 개념이 생겨요. 옷. 자, 겨울에 옷 안 입으면 어, 어떻게 얼어 죽죠. 식량 먹어야죠. 주, 집이 있어야 돼. 의식주라는 기본, 어떻게 해요? 그 생활을 하는데 필수품이야. 그죠? 그럼 어떻게 하냐? 나중에 이게 처음에는 원시 씨족가에서는 선사시대까지도 초기에는 어떻게 하냐? 이게, 이게 저기 뭐냐. 같이 그 씨족단에서 같이 그 생산하고 그걸 했어. 의식주를 같이 했어. 근데 나중에 어떻게 되냐? 이게 분업화가 돼. 직업의 분업화가 돼. 끊고 할까요? 잠깐만.